복소수는 한마디로 정리하면 뭐다? 어, 수의 끝판왕이다. 복소수라고 하는 거는 눈으로 보여지는 수와 눈으로 보여지지 않는 수, 이 두 가지 수를 나누고 얘기하거든요. 그래서 실수만 놓고 얘기했을 때는 뭐가 크고 작다 이런 얘기를 했었지만 복소수는 크다 작다라는 말의 의미가 의미가 없기 때문에 그냥 어떻게 얘기하냐라고 하냐면 첫 번째로 연산에 초점을 맞춘다는 거. 연산. 그래서 더하기, 빼기, 곱하기, 나누기, 순환 이런 것들 파트에 대한 그런 걸로 생각을 포인트 하나 잡으시고, 두 번째로 중요한 건 뭐냐면 복소수의 성질이에요. 복소수의 성질. 이 왜 중요하냐라고 하냐면 연산 솔직하게 말하면 더하기, 빼기, 곱하기, 나누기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웬만해서는 이 더하기, 빼기, 곱하기, 나누기가 틀릴 일은 없거든요. 그래서 이거는 막 틀리는데 지장은 없지만 학교에서 선생님이 문제 출제하다 보면 꼭 변별력 있는 문제를 내게 마련이에요. 그러면 이 내려고 작정하는 파트가 어디서 나오냐면 이 성질 파트에서 많이 나오는데, 이 성질 파트를 했을 때 뭐를 물어보냐면 좀 단어가 어렵지만 진위 판정이다 라고 하는데, 이거는 뭐 여러분들 용어로 쓴다라고 한다면 옳고 그름, 옳으면 왜 옳은지, 옳지 않으면 왜 옳지 않은지 그거를 한번 생각해 봐라 라고 하는 거예요. 그래서 복소수의 성질은 아까 선생님이 전체적으로 얘기했던 여러 가지 내용들을 존재를 하고 있는데, 뭐 제곱했더니 실수가 되었다, 아니면 켤레 복소수가 되었다, 이런 것들을 가지고 뭐 이런 것들을 얘기했었을 때 이러한 성질들이 과연 내포하는 것들을 너희들이 자세히 알고 있니? 잘 알고 있니? 라고 생각을 한다는 거죠. 그래서 그런 파트로 되게 사소하고 되게 세심하게 물어보는 내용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그냥 겉으로 공부하, 겉으로 대충대충 공식만 암기하지 마시고, 아, 어떨 때 이것들이 성립을 했고 이것들이 성립하려면, 성립하려면 조건들이 뭐였었고, 어, 그럼 이것들이 가지고 있는 말의 의미도 한 번은 곰곰하게 생각을 하면서 접근을 한다 하는 게 복소수의 성질을 풀 때 굉장히 도움이 많이 될 거예요. 그러니까 좀 근원적인 얘기지만 성질이나 진위 판정은 그렇게 해서 물어보는 요 문제가 많기 때문에 여러분들도 공부를 할 때 이것이 가지고 있는, 그러니까 선생님이, 그러니까 여러분들한테 얘기할 때 우스갯소리로 얘기할 때도 있지만 진지하게 얘기할 때는 그 단어 하나도 굉장히 의미가 깊을 때가 있죠. 복소수도 같은 방법이라는 거. 공부할 때 꼭 그렇게 같이 한번 생각을 해보시길 바라고요. 복소수는 한마디로 정리하면 뭐다? 어, 수의 끝판왕이다.